자, 이번엔 원카드. 원카드 뭔지 아시죠 다들? 얼마나 퀄리티가 좋을지 모르겠는데. A가 공격. 야, 너무 오랜만이라 기억이 잘 안 난다. 하다보면 알겠지? 우와, 퀄리티 봐봐. <laughs> 몰랐어 나도. 아, 이게 위치구나. 에픽마우스님 차례. 나 다섯 장. 아, 내는 대로 이게 이어지는 거였나? 아, 맞다. 숫자 하나씩 올려가는 거였나? 아닌데? 같은 숫자 내는 거였나? K가 한 번 더죠? 내 기억상 그래. 같은 문양이랑 같은 숫자였나? 그리고 칠 번이 카드 바꾸는 거고. 오케이. 기억날 것 같아. 기억날 것 같아. 십오 초. 순서는 에픽마우스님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고, 내 거에서 낼 게 이거 하나 있네요. 또 나야? 또. 그렇지. 아, 나이스 콤보. <laughs> 아, 좋아요. 두 장밖에 안 남았죠? 대박. 세 장이나 내다니. 바꿨습니다. 내가 유리한데? 굳이 폭탄 맞을 필요가 없죠 지금? 이것도 낼 거 있어. 사 번. 그렇지. 원카드. 원카드. 아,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아, 여기 뜨는구나. 사람들 몰랐어 지금. 다 처음이에요. 야, 죽었다. 제발 A 없어라 제발. 하하하, 야, 하이. 찍찍. <laughs> 아, 아씨, 아, 낼 게 없잖아. 와, 지존 콤보 맞았네. 열한 장. 야, 대박. 쓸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. 일났다, 일났어. 원카드라도 잘하자. 진짜 어이가 없네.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공격. 야금야금. 그렇지, 나 아니다. 조커 썼어, 이 사람. 썼어, 조커. 그럼 맞아야죠. 어? 넘어가네? 원래 넘어가요? 아, 맞았구나. 아, 깜짝이야. 나 조커에서 조커 또 쓴 줄 알았어. 와, 내심 쫄았다. 와, 진짜 쫄았다, 나. 뭐, 여덟 개? 아, <laughs> 괜히 썼어. 아, 아, 막을 게 없는데. 방어 되는구나, 삼 번이. 아, 다행이다. 와, 원카드 룰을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고 있었네. 방어가 되네요. 아니, 내 옛날 기억에 삼 번이 방어였던 걸로 기억하거든. 다행이네. 살았죠? 여덟 개 또 맞을 뻔했어요. 원카드 마우스 위치. 그렇지. 원카드 쪽에 항상 마우스 위치가 가 있어야 돼. 언제 원카드 할지 모르니까.
삼 번, 삼 번에 세 개. A가 들어갔죠? 폭탄 맞았고. A 나한테 없어. 맞아야지 뭐. 먹을 게 없는데? 쓸 게 없네요. 와, 원카드 외쳤어. 큰일 났다. 내는 거 아니겠지? 아, 아, 이 사람 차례 원카드를. 오, 대박. 잘했습니다. <laughs> 심리전 쩌는데 이거? 드디어 안정권이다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일단 이걸 써서 문양을 다이아가 제일 맞나? 다이아로 일단 바꾸자. 다이아로 바꾸고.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거든요. 이 사람 다이아 없었나 보다. 다행이죠? 잘 바꿨죠? 여덟 장, 아홉 장, 열두 장. <laughs> 혼자 열두 장. 십이, 구, 팔, 팔, 삼. 방해하시오. 다이아몬드 백. 다이아. Q. 또! 아, 지들끼리 돌려먹네 이거. 이 사람들 봐라. 아이, 님들! 어이가 없어서. K 점프. 오케이. 세 장이니까 최대한 차례를 안 주는 게 좋겠어. 원카드 외치는 거 여기 있어요. 여기 버튼 떠요. 오케이. 쓰고 이번에는 하트로 바꿉니다. 사 번. 오케이. 십. 십 다이아도 있어. Q. Q 있어? Q 없어. 다 썼어 아까 전에. 오케이. 십. 이거. 그렇지? 내 거 있어? 아, 이 사람 또 원카드였나 보다. 아, 광클하고 있었나 보다. 야, 이거 내고 광클하면 어떡해. 한 장 남은 사람은 무조건 질 수밖에 없네. 그러면은 일단 다이아. 하트가 네 장, 다이아가 세 장. 그럼 다이아를 다 내고 하트를 내면 돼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원카드 버튼 위치가 랜덤이에요? 광클이 안 돼? 어, 좋다. 최곤데? 세 장, 여섯 장, 십. 다이아를 위주로 먼저 내고 다이아, 다이아, 하트로 바꾸고 K, 하트. 좋아. 폭탄. 그렇지. 저 금방금방 쓰거든요. 필살기만 없을 뿐 그래도 나름 야금야금 천천히 따라가고 있습니다.
아, 플레이어 위치의 원카드가? 아, 그러면은 계산 진짜 잘해야겠다. 하나 남을 때 바로 원카드 바로 외쳐야겠네. 하트로 바꿔서 하트로. 그러면은 K를 나중에 쓰자. 안정적이게 가자고. K를 나중에 써. 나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지금. 바꾸는 게 두 개씩이나 있기 때문에. 다이아에서 K 쓰고 이거 바로 누를 수 있게. 아, 옵저버 위에 뜨기 때문에 옵저버를 이렇게 돌리는구나. 아, 오케이. 야, 이 사람들 방풀하는 거야? 아니죠? 방풀하지 마세요. <laughs> 방풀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폭탄, 오랜만에 폭탄이네. 알았어, 맞을게. 오랜만에 맞았다. 장기전인데? 사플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플? 저 카드 열 장 있습니다. 아, 이거 카드 다 뜨는구나. 아, 근데 사플은 사플도 솔직히 안 좋거든요. 여러분들 사플하지 마세요. 사플 끄세요. 저만 안 좋습니다. 공평하게 가죠, 우리. 공평, 공평. 오. 이거? 뭐냐? 다이아. 네 장, 다섯 장, 다섯 장, 네 장. 와, 밸런스 봐봐. <laughs> 얼추 밸런스가 맞아. 초반에 폭탄 세 개 맞은 것 치고는 잘 견디고 있어. 내 차례. 다이아. Q. Q, Q, Q. A. 오케이. 대박. 내 거 없죠? 그렇지. 하토. My heart. 오. 어떻게 되는 거야? 옵저버 와리가리를 멈추지 않아야 돼. 최대한 멈추지 말자. 사람들에게 교란을 주는 거야. 교란을 주면서 최대한 생각해서 게임을 하도록 하죠. 아, 하필이면 이게 없네. 오케이! 대박. 아까 누구야? 나 엿먹인 사람 누구야? 나와. 각오해라. 그리고 각오해라. 점프! 내 차례 아니고. 일곱 장. K. 팔. 팔이 없는데? 스페이드 있을까? 같은 숫자 내줬으면 좋겠다. 아이! 헷갈렸다.
아, 오케이! 아, 한숨 쉰 거에 비해 괜찮은 게 나왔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두 장? 누구야? 오케이, 없었죠? 육 번. 좋아. 바꿔냈고, 스페이드로 바꿨고. 몇 장이야? 다섯 장, 세 장, 세 장, 네 장. 공평하죠? 교란을 해야 돼, 교란. 뭐야, 나 공격한 거야, 지금? 누구야? 누구야? 나 이렇게 맞아주지 않아. 아까와의 나랑 다르다, 지금. 오케이, 열두 장 대박. 완전히 망하셨죠? 모양 안 바꿔줍니까? 낼 게 없네. 팔 번. 내 거 되게 많으시겠다. 열두 장 있으니까, 그죠? 하트로 바꿨고. 아니, 세상에. 아, 저걸 이로 바꾸냐? 어떻게 이게 되지? 약한 거 아니야, 이? 괜찮아, 스페이드야. 폭탄 있어? 폭탄 있어? 큰일 났다. 아, 낼 게 없어. 큰일이야. 젠장, 수비 하나 얻었다. 열한 장, 한 장, 원카드? 와, 내 거 있냐? 그렇지. 아, 아직 안 끝났죠? 접전이죠? 무기를 아끼면 안 돼. 하지만 지금은 아낄 때다. 점점. 누가 원카드야? 이 사람들 계획적인 거 봐라. 세 장, 두 장. 백도 아닌데 굳이 때릴 필요가 있나? 이 사람 나한테 많이 맞았어. 때릴 필요 없어. 아! 원카드 외쳤어야 되는데, 그죠? 오! 하트, 하트, 하트. J. 다이아몬드 쪽으로 한번 바꾸자. 다이아로 한번, 한번 때려야겠어. 아, 두 장. 다행입니다. 카드가 없었나 보죠? 여기서 이거 쓰고 다이아로 바꾸고, 그리고 어쨌든 뭐라도 될 거야. 네 장. 점프 한번 하자. 점프 한번 하자.
다이아. 점프. 그렇지. 세 장, 여섯 장. 아, 밸런스 좋아. <laughs> 하이, 끝도 없는 원카드의 세계. 과연 이 게임은 끝이 날까요? 아, 저걸 또 내네. 오케이, 차례 바뀌었으니까 한 대 때리자. 이 사람 제가 때리겠습니다. 저희가 바뀌어요, 여러분들. 자, 얼추 때릴 테니까. 일단 스페이드. 아, 깜짝 놀랐네. 끝난 줄 알았어요. 어, 깜짝이야. 끝난 줄 알았어. 와, 구석탱이에 숨어있는 거 봐라. 난 유아이상으로 좀 찾기 힘든데 숨어있어야지. <laughs> 칠 번. 뭐로 바꿨습니까? 팔 번. A. A 있어요? 조커! 대박! 한 놈 사망! 나한테까지 안 와, 이거. 나한테 올 수가 없어. 안 와, 안 와. 폭탄 먹는다. 대박. 열 개. 열 개, 세 장. 그렇지. 그렇지. 하트. 그렇지. 아, 애매모호한데? 누가 일 등이지? 아, 진짜 운빨 게임이죠, 이게. 코리안 하스스톤? 원카드는 어디 나라 게임이지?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누구야? 이 사람이야. A? A. 아, 젠장. 못 외쳤다. 원카드가 왜 저기 뜨지? 폭탄. 없죠? 맞으세요, 그럼. 나도 낼 건 없어. 아, 젠장. 원카드를 냈어야 됐는데. 다이아. K. 십. 백. 백 한번 하고요. 백. 그렇지. 백. 사. 다섯 장. 둘. 하나. 셋. 오케이. 이 사람? 이 사람 마크 해야 돼. 전담 마크. 아, 가위바위보 같은 거요? 기원은 없어, 이것도? 아, 이게 없네. <laughs> 아, 아쉬워라. 아, 이게 없네. 아, 문양 최악이다. 좋지 않다, 좋지 않아. 팔. 원카드 난이도 봐라. 좋아, 좋아. 원카드! 뭐야, 내가 못 외쳤어? 헐. 빨랐는데, 나. 헐, 없어. 아무것도 못 내. 내냐? 와! 아, 접전이었는데. 아쉽습니다. 아, 조커가 있다니, 마지막에. 아쉽네요.